인베 인베?
뭐야?
페이크.
나서스야?
인베 가자.
페이크 침.
개빡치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베 가자고? 오케이.
준아 그거 해봐. 빈결 강화 초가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어?
괜찮아.
남았습니다.
잠깐만. 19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노티는 스턴이 CC가 두 개야 1렙 때.
6 5.
여기 아까
내가 봤을 때 보인 거 같아.
그래?
가.
우리 한번 간다.
근데 보여도 우리가 무조건 세잖아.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뭐야?
징크스!
오케이 오케이. 물어!
아,
물어?
불큐!
풀 켜라고?
아래 아래 아래.
어? 선 넘네?
징크스!
<laughs> 맞추면
미니언들이
어이 씨발 카서스.
된다.
생성되었습니다.
야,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제발 그냥 빼. 제발 그냥 빼.
망했다 망했다. 나 졸라 멀다.
아니 안 망했어. 지금 걸어가면 안 늦어. 카서스한테 두 대 쳐맞음.
가는 길에 카서스한테 한 3대 맞고.
믿음도 함.
<laughs>
나 라인전 반반만 가도 돼 이거.
<laughs> 문도 존나 바보같이 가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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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깜짝아 씨.
야, 설레인가?
No no 빵리씨 빵리씨. 나 아까 존나 참신한 갱 당했어. 여기서 자르반 부시 숨어가지고 이랩 갱 당했어. 그냥 일로 가자.
야, 설레다 설레다 설레다.
보답한다, 보답한다, 보답한다.
설레라고요?
어이 씨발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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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싸워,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잠깐만 잠깐만.
지금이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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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금. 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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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빼세요. 존망이요. 우리 선 2렙도 존망이요.
야, 방금 풀 체크해라.
파이크만.
네, 7분.
아, 상대 선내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CS 왜 이럼.
들어가.
지금 알면 그거를.
나 정신이 없었어, 지금 미드에서. 아, 저 보스에서 개지랄하는 거.
지금 안 것도 신기한데?
어, 와드.
아니 씨, 내 말 듣고 안 것도 아니네 그럼.
bottom 우위 있어.
야, 조졌다, 조졌다. 야, 야, 봇, 봇, 야, 봇, 봇, 도와줘. 봇.
갈게, 갈게, 갈게. 우리가 이래, 아, 쟤네 이름 찍었다.
Go go go. 먼저 빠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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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름.
때려, 때려, 때려.
미드만 못 오게. 아 나이스.
호호! 야, 미드 온다, 미드 온다, 미드 온다, 미드 온다,
이제 가고 있어.
미드는 안돼.
미드 온다.
나도 와, 나도 와.
야, 이거 미드 조져, 그래.
잡어.
조져, 이거 싸워. 이 새끼 건방져!
조져.
<laughs> 아, 존나
건방져!
캐틀 씨발년.
건방져!
나이스.
예예예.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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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웃기네, 진짜.
건방진 새끼들. 야, 바위게.
아 씨발 두 개다.
<laughs> 바이게 조져, 바이게 조져.
건방져.
<laughs> 다 조져.
CS 10개 조져.
CS도 조졌네.
<laughs>
개조져.
야야야야야야, 나 이건.
조져, 조져, 조져.
간다 간다. 아이 씨발.
조져, 조져.
먹었어 먹었어.
끝내, 끝내.
<laughs>
간다 간다. 아래로 튀어 아래로.
알아, 알아, 알아. 가고 있어. 기다려봐. 조져!
내 거야
나이스!
예.
씨발년아.
캐틀, 캐틀.
<laughs> 캐틀 조져.
야, 캐트 건방져, 캐트 건방져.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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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이건, 아, 나 이거 선 넘었어.
오야, 조져, 조져.
나 선 넘었어, 선 넘었어.
아, 존나 재밌네. 갑자기.
이거 밀고 가야 돼, 밀고 가야 돼. 아 씨발 이 3렙 찍고 싶다.
나 보여주는 게 낫나? 보여줄게.
준아, 라인 밀어줘.
아, 나 CS 왜 이렇게 보자?
대포 먹을게 내가.
어, 땡겨줬네. 그거 초기화 시키고 그 다음에 밀어줘. 나 발기부터 칠 거야, 이거.
나 mana가 없어가지고.
아, 됐어, 그럼.
내가 사기 알려줄게, 사기. 파이크 카운터 노틸이야.
Why? Why?
끌려도 내 판정이 더 좋아.
나왔을, 아, 6 찍진 않겠다.
뭔가 왔다.
비벼! 비벼!
씨발년이 안 왔는데.
내가 근접 먹을게.
까비, 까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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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아, 이거는. 내가 한 대 더 맞았어야 되냐?
망.
나 근데 3렙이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맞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어, 저거 뭐. <laughs>
大丈夫大丈夫.
나이조브.
뺄게, 뺄게.
아니 씨발 이걸까지 맞네? 역시 징크스 라인전 엑스레.
근접 하나 먹어.
아, 나 CS 너무 놓친다 이번 판. 좀 심각하게 놓친다.
집 갔다 올래? 밀 거야?
방금 나와서 풀 뺐나, 우리?
안 가네. 안 가네.
이거
안 뺐어.
근데 캐틀
타워까지 다 맞는 각 나와서.
각인데? 저만 있어도.
수 있으면 뭐라. 나 힐은 있어.
준아 텔 있냐?
어.
여기 있다 파이크. 나왔다. 아비
카서스 안 보여?
집 갔을 거야. 아, 그라가스.
들어가서만 막아줘. 망했다.
아군이 당했.
잡았어, 잡았어.
과연 과연 나이스. 엿같네 카서스 궁.
와, 아프다.
잠깐만, 나 너 좀 멀다잉.
그만, 그만, 그만.
그만.
mana가 없다. 죽었어 너.
나 빼든 거 같은데?
뭐야, 6렙이야?
캐틀 노일? 어? 여기서 집 가? 병신들이네? 이걸 집 간다고?
와, 존나 씹빅 웨이브.
해자들인데? 해자 녀석들. 라인 다 태워주네.
다 태워. 나 미드 갔다 올게.
오.
자루야 6렙 돼?
아, 모르겠어. 안 돼.
네. 바이게 같이 봐줄게.
바에게 먹으면 될 것 같아.
바이게 블루까지 갈까?
강타가 없어서 불 싸우면 안 될 것 같고. 나 6.
핑와.
어, 안 걸렸어.
본미야, 본미야. 곧 올 때 됐는데 아직도 안 와.
그라가스 있다.
곧 올 때 됐는데 안 와.
그라가스. 어?
나 안 올라간다.
올라간다?
해피도 올라간다.
빠질게.
내 궁은 쏴줄 수 있다.
빠졌어, 빠졌어. 그라가스 개피.
라인 존나 태워버리.
그라스 저기, 그라스 레드 있나 지금?
Top 오지마, top 오지마. 와도 의미 없어.
어, 레드 먹어라.
어, 아니야. 그라스 레드 들고 있어.
라인 개 태웠다.
아니, 징크스 개이득인데?
용 치는데? 안 내려온다? 용 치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라가스 피가 거의 없었는데?
준아 이거 가. 준아 이거 가. 준아 이거 가. 나이스.
나이스.
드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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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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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노노노 막타 막타 막타. 아이고. 막타!
아, 쏘리.
좋은 거 먹으라고. 오케이. CS 존나 벌렸고.
나 집 갔다 와야 돼. 다음 건 미드에다 쓸게 준아다.
아, 미는 라인 돼버렸다. 빨리 캐트 힘내서 라인 밀어라.
미네?
더 밀어!
응, 뭐야, 랩 2렙 차나.
어, 야 이거 죽었다. 나이스.
살려줘, 살려줘. 어.
저 쏘고 있었어.
힐 실쿨. 들어가. 이거 위험한데 좀 해볼까?
준아, 미드 내가 먼저 할게.
나 mana가 없다.
아씨, 못 가는데 이러면? 아, 해, 씨발 몰라 해. 으악!
할 수 있나?
아! 아니 진짜 씨발 대포. 아.
오.
아,
그라가스 아랫 무빙. 밀 거야?
준아, 이번 블루 내가 먹는다 그냥.
어, 집 가.
6렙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쟤네 집 갔어, 집 갔어.
그라가스 아랫 무빙이야.
괜찮아, 괜찮아. 캐틀 집 갔어.
그라가스.
그라가스, 그라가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할게. 나 가는 중, 가는 중.
나이스.
파이크 노플, 그라가스 노플.
세개
카서스 안 보여?
카서스 안 보여. 카서스 안 보여. 집인 것 같긴 한데.
왔나 보다.
카서스 안 갈 것 같은데.
하나 먹을래, 그래도. 뒤지더라도 먹는다.
먹었지?
나 인피 나와.
오케이.
집 가야 되는데.
거기 위험. 쌉. 어우, 모르네. 오우. 노플 노플 노플.
카서스 풀 14분이야 정확하게. 이거 조져. 그냥 지금 바로 조지면 돼. 아니다, 아니다.
조져.
파이크 노플.
어, 잠깐만.
야, 뭐 호응이 안 돼, 근데.
아, 이거 풀 뺐잖아. 야, 나 이거 이 빠진 거 보고 한 거야.
나한테 와야지.
점화 걸었어. 먹어 먹어.
시벌탱.
구나.
아니, 양보하지 마.
나 죽어야 돼.
그거야 돼?
파이크 궁 있어? 파이크 궁 있어. 아, 나이스, 다행이다.
아, 봇 개트롤했네. 씨. 죄송.
괜찮.
어, 뭐야?
그래야 게임 꿀잼. 아, 씨발. 파이크 아래로 내려올 것 같고.
형, 그라 이쪽이었어.
하나만 먹고 가야지.
그라 레드.
김행 가바로.
확인.
김행 가마로.
근데 어차피 쟤 안 와. top은 서로 못 따거든 이거.
야, 씨발, 카서스도 왔다.
당했습니다.
카서스텔. <laughs> 어디 갔네?
Bottom.
이렇게 얘네 빡치게 하지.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가도 됨. 한번 가둬봐.
아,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노플이 있어, 노플이.
더 걸린 거 실화냐? 이거 밀게 그냥.
마, 밀지 마. 망했어, 밀어.
어.
욕 먹어.
불용, 불용 쳐, 불용 쳐.
오케이.
저거 타워 못 터트려. 불용 치러 가는 척? 카로스 노텔.
가둘 수 있다. 초가스 아래로 내려와야지. 어디가?
할수
빨 수 있냐? 빨 수 있냐?
나 기창 1초.
다행이다. 궁이 있을걸 궁?
아씨. 성 걸렸어. 못 받았어.
이거 초가스 있으면 4대3인데.
근데 용 치는 거 몰랐어.
<laughs>
바텀을.
야, 여기, 여기, 그라스.
야, 그라고 그라 궁.
제 포시자야.
아, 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난 필요 없어, 아직. 나랑 라인전에 어디 가지마, 이제.
오케이. 살았네.
와, 씨발, 판정 보소.
그니까. 대포 먹을게.
어?
아우. 어?
아까비.
아, 이거.
Nice nice. Q 있어.
당했습니다.
뭐지?
어디로 갔을까?
캐틀이 걸려주네.
Q. 어 뭐야? 어 뭐야?
안돼, 딜이 없어.
뭐야 얘?
제압되었습니다.
어잉? 쟤네 왜 던져주지, 갑자기?
아, 봇 개영했네.
어, 나. 잘한다.
쟤네 존나 던지네?
대기해줄게 대기.
뜬금없이.
준아, 카라스 풀 있지?
어.
오케이.
나 이거 밀게, 혼자.
같이 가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준아, 불로 바로 올래, 그냥? 포식할 거야?
우리 어디가 top 가?
Top.
거기 갈 거냐고?
Top 그거 밀고 집 go.
어.
Top 집 go.
몰라.
그라탑, 그라탑.
아, 뭐야, 포식한 거 아니었어?
문도 집 갔다 와. 문도 집 갔다 벗고.
어, 나 텔 타고 왔는데? 뭐야, 이게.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laughs>
아니, <laughs>
근데 그게 당연히 맞는 거 아니?
아니야. 내가 보스로 테레 탔어야 되네.
<laughs> 아니야, 텔보다는 그거야 그냥.
아까운디? Bottom 날라가겠다.
그라 top.
날라갈 것 같아.
텔, 궁 박아볼래?
그래, 잡을 수 있는데?
안 날라가네. 나 모습 안 보여줘.
지금?
그라가스 궁 박아줘.
나 이건 먹어야 되겠다.
먹어, 먹어.
아, 까비.
파이크.
얘네 걸겠다, top에서.
뭐야 이건 또 살려줘. 아, 씨발 망했다. 족같네 진짜.
와, 진짜.
나 진짜 파이크 새끼를. 아, 저거 진짜 너무 싫어. 내 캐틀 혼자야. 파이크 top이었어.
잡을 수 있어. 3렙 차다.
할 수 있다.
파이크 미드.
빙글빙글. 까비.
아, 풀 썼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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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라스 여기, 그라스 여기.
Top이 터지겠는데.
파이크 간다, 파이크.
파이크가.
카서스도 가 있었어.
아씨.
망했는데?
아,
괜찮아. 돼지들 어차피 나만 지키면 이긴다.
나이스. 야, 문도 개쎄, 문도 개쎄. 문도 개쎄, 문도 개쎄. 문도 개잘 피해. 나이스.
나이스.
돼지들 good.
<laughs>
언제 생김? 하나 생김?
어, 생겨.
드셈.
어우야. 오우야.
두.
내 쪽으로는 안 올 것 같고, 그라 top 가서 풀 것 같은데? 이거 top 가서 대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딴 애들.
쟤 슬로우 존나 걸어대네.
아, 네, 불룡이네, 여기.
존나 딴딴.
온다, 온다, 온다!
미드도 안 보여.
씨발년.
빼자. 쭉 빼자.
나 좀 막아줘. 그냥 막.
이거,
우린 용쳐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파이크 칠게.
쳐야 돼.
그라 top, 그라 top.
아, 또야. 와, 진짜 엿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top 올 것 같더라, 이거. 용 버리고.
잠깐만, 이거 캐틀 있어, 캐틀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싫잖아.
그냥 쳐, 그냥 쳐. 저기 그거야.
전령 먹을 것 같은데, 애들.
파이크 존나 싫다 진짜.
아, 막 전령 먹네.
2차까지 될 것 같은데? 어, 그라왔어.
나서스 존나 패야겠다.
캐틀 못 온다.
네. 그라도 갔어, 또 갔어.
파이크 여기.
빡치네. 미드 갈게. 다음 라인 갔다가 이제 그만 잘려야 되는데 나도.
징크스 레드 먹어.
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이런 건방진 캐틀 새끼. 혼자인가? 파이크 안 보여?
파이크 미드 쪽이었어.
파이크 저기 있다.
파이크 저기 용 바로 앞에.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
여기 카스.
그라가스.
그라가스 씨발 존나 좋아하네 나.
Bottom 조심해야 돼. Bottom 뺐음.
미드 셋. 그렇게 급하게 안 쳐도 돼. 줄 거였어.
<laughs> 아니 콤보 해봤어.
형제 나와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준아 블루 알아서 먹어. 안 건드릴게.
카서스가
음.
나 안 생겨? 나이스.
너 궁 있어?
나스 미야.
까비스.
그라 여기, 그라 여기, 여기 조심.
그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네.
포시타 키고 오겠.
캐틀 빠졌어. 왠지 몰라.
아 파이크 씨발년. 저걸 막아주네. 오! 아 그라가스 존나 싫어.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나스 봇.
파이크 궁 있어 파이크 궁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그라가스 씨발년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의 앞 은폐하를 위하여.
미드 좀 미드 좀.
나 혼자 못 먹는데?
못 막을, 우리 둘 못 막을 것 같은데?
아니 막을 수 있어. 오기만 해줘.
어어.
와, 진다.
이득임. 나 그거 먹었거든. 지압골.
나 집 갔다 올게. 그라가스 개싫어.
나?
안돼.
적이 학살.
아, 진다 이제. 존나 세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면은 1대1 운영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미드 뭉치면 돼.
한 번 지니까 계속 뚫리네.
아 그냥 미드 뭉치면 돼. 근데 이거 너무 고속개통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삶이 좋은 날이다.
야, 4렙 차임. 님 4렙임, 4렙 차임.
나도 죽었다 씨발.
적이 미쳐
<laughs>
<laughs>
뚝배기 두 대인데?
존나 웃기네.
이게 나도 세긴 한데 나서스가 너무 세다.
아, 이거는 나서스 뺐구나.
저거 몇 명이서 잡아야 되냐 나서스. 니네 둘이 안 될 것 같은데?
못 잡아. 못 잡아. 절대 못 잡아.
나는 돼. 나 있으면 돼.
잡지?
나 있으면 돼. 해봐. 나 있으면 돼.
아닌 것 같아.
노플이야 나서스. 초밥사 먹으면 되겠다.
냠냠냠냠. 쌉잼.
Mid mid mid.
돼지들 진짜. <laughs>
이거 그냥 라인 운영할라 하지 말고 그냥 뭉쳐.
캐슬 잡자.
그냥 한타 계속 하면 돼. 이런 조합.
오케이.
그냥 합류해 있으면 돼. 다. 어차피 딜러 나밖에 없어 거의. 그냥 합류, 그냥 합류.
이거 바람용 45. 나 텔 있어, 텔 있어, 텔 있어.
미드 라인 관리하지 말고 미드 와.
텔 있다고, 텔 있다고. 욕 먹자.
아, 제발. 씨발.
<laughs>
존나 세네.
데마시아의 영원하라.
Top 라인 관리 또 당한다.
다 뗐다.
이거 이길 것 같은데? 벽 좀 깨줘, 벽 좀 깨줘, 벽 좀 깨줘.
아니 미친 강타로 먹었다고 이걸?
묻었어, 묻었어, 묻었어. 묻었어.
나 top 막을게.
먹어봐.
Nice nice
아이.
nice.
노플 붙어줘. 씨발 나서스 존나 무서워.
나왔으면 없으면 되는데. 야, 초가스 욕 먹을래?
끝났어.
너?
야, 다 왔다 다 왔다.
나 혼자?
나이스.
나 이거 가야겠다.
속박 걸렸다 속박 걸렸다.
나 mid wave 밀어야겠다, 이거.
나이스.
근데 이거 나 그라가 오면은 뺏기는 거 아니야 그냥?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우리 바로 먹어보자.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둘이
딜이 너무 안 나오는데?
아, 바로 간다고?
내가 문 댈게, 내가 문 댈게.
나 바로 가는 중.
우리 용이 또아야
바론?
초가스 빠져, 빠져.
강타 4렙 2렙 차이라서 먹을 수 있겠다.
그런 건 믿지 마.
아니야 아니야, 먹어 먹어. 그라가스 모르는 것 같아.
모른다, 얘네.
모른다. 나 존나 쏘링 개 많이 했는데 나도. 할 수 있어.
제 나와 함께 수호할지어다.
멍 때리고 있었네.
가즈아.
윤성이 형 밤끝 가 밤끝.
여기 노와드잖아.
<laughs>
뭐라고 장민?
밤끝 가 밤끝. <laughs>
아 진짜 존나 아파. 카서스 못 버티겠어.
헐지.
어차피 못.
나 빠졌어.
야, 그라 잡는다.
미드 밀 수 있는데.
이거 나서스 bottom 밀려면 한참 걸리니까 그냥 그대로 미드 돌파하자 우리.
네.
올라갈게. 나서스도 올라오는 중.
미드 밀었지?
나서스 나서스 조져 나서스.
나서스.
저기 저는 아무도 안 보아주시나요?
아이 씨발
나 살아서 뺐다, 살아서 뺐다.
파이크 궁 있어?
됐다 미드 됐다.
살아서 돈 썼어 방금.
카서스 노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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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크.
파이크는 몰라.
빼자 빼자.
일단 나서스가 존나 안 뒤져.
<laughs>
뭐 하지 마라, 장혁. <laughs>
그치만
장혁도 세네.
마저를 방템을 뭐로 가지?
벤시 벤시.
벤시?
벤시
도냐, 도냐.
뭐냐?
조냐는 괜찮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합리적이지.
아 까비.
<laughs> 존나 세. Top?
이거 솔라리 올려 그냥 하면 내가 올릴 걸 그랬나?
Mid? Top?
솔라리로 그냥 그 궁 타이밍에 한 번만 해주면 되겠다.
어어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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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가스 안돼 안돼.
조심 조심 조심.
솔라리 내가 갈까? 나 솔직히 마방 별로 필요 없어서.
이거 top 쪽에 다 있는 것 같은데, 애들?
음.
그걸 눈치채고 보스로 왔지.
이제 그냥 미드로 와. 이런 거는 운영 같은 게 필요가 없어.
아니 이거 밀어놨는데? 이거 일로 오면 안 돼?
신이 저들을 지켜라.
어?
좋은 판단이지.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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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문도 혼자야. 문도 혼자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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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어, 배치기 빠졌어.
파이크 무엇?
미드 가자.
미드.
아우.
나야 국왕 폐하를 위하여.
어, 저쪽까지 가네.
<laughs> 그니까.
뭐 한우. 냠냠냠냠.
<laughs>
나서스 나서스. 잠깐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시벌년이
나서스 죽이고 있어.
나이스.
염염염 염염염 두 번 하냐 왜?
아까 파이크 안 먹혔어.
아. <laughs> 먹은 줄.
숨쳐, 숨쳐, 숨쳐. 깨지마, 숨쳐.
같아서 일단 타워는 밀어놓고.
숨쳐. 파이크 1초.
뭐 일로 와야지.
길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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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지.
내 거다!
바이.
<laughs> 내 거다 뭐야.
응, 안 줘. 킬 안 줘.
아! 아, 캐틀 까비.
수고요.
빠빠.
돼지들 봐. <laughs>
돼지 조합 존나 개쩌네. 존나 편했네.